대전보건대학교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MC 딩동입니다. 딩동. 올 한 해도 정말 고생 많으셨을 우리 대전보건대학교 학우 여러분들 위해서 저 MC 딩동이 출동을 합니다. 바로 10월 27일 수요일에 출동을 하는데요. 바로 청운축제죠. 네, 우리 대전보건대학교 학우 여러분들을 위해서 대전보건대학교 44대 아월 총학생회와 학교 관계자 여러분들이 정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특별 이벤트 준비했고요. 푸짐한 선물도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면서 과연 어떤 이벤트가 준비했을까요? 저 MC 딩동도요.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10월 27일 수요일 대강당에서 저는 유튜브 실시간으로 만나 뵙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그때 뵐게요. 딩동.
안녕하세요. 대전보건대학교 학우 여러분, 게임캐스터 전용준입니다. 이번 대전보건대학교 청운축제 e스포츠 대회 진행을 맡게 되었는데요. 지금 한창 롤드컵으로 뜨거운 열기가 아주 엄청난데 대전보건대학교에서도 그 느낌을 그대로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대전보건대에서 쇼메이커는 과연 누구일지 이 역시 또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10월 27일 수요일에 가서 재미있게 진행해 볼 테니까요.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10월 27일 수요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말을 하지 그랬어. 내가 싫어졌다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가수 벤이에요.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이렇게나마 그래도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돼서 굉장히 반갑고 영광입니다. 요즘 정말 코로나 때문에도 그리고 급작스럽게 추워진 날씨에도 많이 지치고 힘든 우리 학우분들을 위해서 대전보건대학교 44대 아월 총학생회 분들 그리고 학교 관계자분들께서 청운축제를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너무 신나지 않나요? 네. 10월 27일 수요일 청양홀에서 유튜브 실시간으로 라이브로도 진행이 되니까요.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저 밴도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그날 10월 27일에 우리 만나요. 안녕.
듣고 싶던 말이 아직도 남아서 잠도 잘 못 자.
네, 안녕하세요. 대전보건대학교 학생 여러분, 가서각입니다. 이렇게 힘든 시국인데도 이런 무대를 만들어주신 대전보건대학교 44대 아월 총학생 여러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대전보건대학교 학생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뜻깊게 마련된 자리인 만큼 저도 그 행사인 청운축제에 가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노래 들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10월 27일 수요일에 유튜브 라이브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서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